프로그램이 끝난 후에 프로그램 내용을 잊어서 다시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마 이거는 그룹인지 행동치료나 증상관리, 사회기술 훈련 이렇게 회기로 쭉 이어지는 프로그램들을 질문하신 것 같아요.
네, 뭔가 이제 교육적 목적이 좀 강한 프로그램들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회기성 프로그램들은 일단 한번 수료를 하면 다시 참여하는 게 그렇게 의미가 크게 있지도 않고 또 다른 회원님들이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또 그분들이 먼저 이제 참여하는 게 또 우선이잖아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프로그램을 참여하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참여하셨을 때 온전히 집중해서 본인 생활에 흡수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저희가 두 번 참여하면 뭔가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냥 한 번 딱 참여했었을 때 집중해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치만 정 내용을 좀 상기하고 싶다, 다시 알고 싶다 그러면 이제 담당 사례관리자 선생님에게 말씀하시면 그 관련 내용을 직접 이야기해 주기도 할 것 같고 프린터, 예.
네. 저희가 또, 프린트해서, 이렇게 또 두고 볼 수 있게도 저희가 파일로도 제공 가능하니까 그 부분 언제든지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이 프로그램을 다시 이제 기억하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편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관심이 있고 내가 또 그것을 적용해보고 하니까 이런 생각도 하시는 거거든요. 네, 감사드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12번째, 치료가 끝나면 마인드링크와 연결도 끝나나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회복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발병 전에 나로 돌아가는 거를 회복의 기준으로 삼는 분들도 있고, 치료받고 있지만 내가 병식을 가지고 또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찾아서, 어려움은 당연히 있죠.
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잘 컨트롤하면서 생활하고 있는 것도 저는 그게 가장 훌륭한 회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사례관리 서비스의 종결의 의미는 저희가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발병 전으로 돌아가서 약을 완전 끊으면 정말 축하할 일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관리를 잘 하고 있다면 저희는 그걸 회복이라고 하고 마인드링크 서비스도 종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서비스 이용 기준은 5년 기준으로 저희가 지금 현재는 최근에 저희가 그렇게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5년 기준으로 그 당시의 기능평가와 회원님들의 욕구에 따라 마인드링크 서비스를 계속 이어갈지 아니면 운암동이나 두암동에 있는 재활팀으로 이관할지가 조금 결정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회원님들이 탈옥하고 싶다 그러면 탈옥도 언제든지 가능한 거고 정해진다기보다는 내가 이제 마인드링크 도움 없이 잘 지낼 수 있겠다 하면은 그거는 탈옥의 시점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간혹 어떤 분들은 저희가 봤을 때 너무 관리도 잘하시고 생활 잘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그 불안 때문에 계속 여기를 또 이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진정한 회복의 의미로 뭔가 정서적인 독립이 필요하다고 하면 저희가 먼저 잘하고 있는 분들은 퇴로 권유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고근아 선생님께서도 이 질문도 마인드링크가 너무 좋아서 하신 질문인 것 같아요.
네네. 좋아서 아쉬워서 나 치료 중단하면 이제 마인드링크에서도 이렇게 가라고 하는 건가?
맞아요.
이렇게 염려돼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고 본인의 아까 지니쌤이 말한 정서적 독립이라는 거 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정서적 독립으로 내가 해보겠다 그러면은 마인드링크 이제 이용 없이 탈옥하셔도 좋고, 저희가 근데 탈옥하더라도 계속 꾸준히 연락할 수 있거든요.
네, 퇴록해서 지내보다가 아, 내가 그래도 도움을 받고 생활하는 게 훨씬 낫다 하시면 언제든지 재등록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 시점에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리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제 그 질문 잠깐 끊어가고 사연 하나 읽어볼게요.
네, 네. 네.
두번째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링크에 다닌 지도 어느덧 3년이 됐네요. 저는 마인드링크에 다니면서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던 건 담당 선생님과 주기적인 연락과 만남이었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고민이 있을 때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셔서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됐어요. 그래서 항상 담당 선생님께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뿐입니다. 쌤, 저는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같이 좋은 분을 만나서요. 선생님은 좋은 일 하시니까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하트 2개까지. 선생님, 여기서 이제 그 담당 선생님이 사실 전 누군지 알거든요. 사연 보내주신 분 지금 보고 계시나요?
아, 근무하고 계셔가지고 또 보다 안 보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여기 그 담당 선생님이 진희 선생님이에요. 진희 선생님 혹시 어떤가요? 또 이런 사연을, 네.
아, S님이 저의 도움이 있었다고 칭찬해 주셨지만, 근데 기본적으로 S님이 되게 성실하신 분이에요. 시간만큼 서로 지금 많이 편해져가지고 지금은 저도 많이 정서적으로 의지를 하고 있네요.
피님이 아까 댓글을 보는데 저도 너무 훈훈해가지고 읽어주고 싶었어요. 이제 근아 선생님이 좋은 회원분이라고 하니 피님이 아, 근아님 마음이 예쁘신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셔가지고
마인드링크 선생님들은 어떻게 채용하나요? 이렇게 여쭤보셨는데 저희가 이제 20대 또 학생들도 많고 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또 관련 학과 학생들은 조금 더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인드링크 따로 분리돼서 운영은 되고 있는데 운암동 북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본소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인원 확충이 필요할 때 공개 채용해요. 이제 공개 채용이라 하면 홈페이지에 저희가 이제 구인 이러이러해서 이런 직종에 사람을 뽑는다 이렇게 채용 공고를 나잖아요. 그러면 근데 저희가 보통 1년에 한두 번 하는데 저희가 북구센터 같은 경우는 1년에 안 뽑고 넘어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직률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를 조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유관 관련 학과 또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어떻게 또 아름아름 다 알게 되거든요.
네, 이직률이,
그래서 언제쯤 채용 공고가 난다더라 이런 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정보를 빨리 알아서 서류 딱 준비돼 있으면 저희 이제 원서 접수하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저희가 그 비율적으로 보면 많아요. 근데 이제 또 그 센터 비율적 사회복지사 전공한 선생님들이 많은데 사회복지사 1급, 2급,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1, 2급 다 지원은 가능해요. 근데 이제 사회복지사 2급으로 입사하였다 하더라도 또 근무하면서 1급 승급 시험 보고 또 정신보건 사회복지사를 또 따로 수련하시는 선생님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마인드링크 같은 경우는 이미 입사 전에 거의 정신보건 수련까지 다 마치신 선생님들이세요.
준하 선생님이 저희 얼굴 보고 뽑아요 하셨는데, 그죠? 얼굴 보고 뽑습니다. 어떤 계기로 마인드링크에서 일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나요? 질문해 주셨는데, 이거는 각자 선생님들마다 좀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다를 것 같아요.
선생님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어떤 계기로.
네, 맞아요. 선생님들도 어떻게 일을 하겠다는 마음이 들었는지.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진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신건강 전문 과정이 있으려면 수련 기간을 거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수련할 때 마인드링크에서 개최하는 심포지엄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곳에서 이제 마인드링크는 이런 치료가 필요한 결정적 시기와 또 증상이 있을 때 빠르게 조기 치료를 하도록 돕는다라는 역할을 한다고 제가 설명을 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 설명을 듣고 아, 진짜 의미가 있는 일이다. 그리고 진짜 필요한 일이다. 라고 좀 그것에 매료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마인드링크 채용 정보가 떴을 때 면접 볼 때도 저 무조건 마인드링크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하고 강하게 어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어찌됐든 오게 됐습니다.
정말 사명감으로 다부져진 선생님, 사명감으로 똘똘 뭉친.
아, 네. 네.
근데 여기 보면 근아 선생님이 집이랑 가까워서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동기는 다 달라요.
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마인드링크, 정신건강복지센터, 어떤 충분한 사명감보다는 저는 그냥 병원에서 근무를 한 사람이라서 뭔가 일근 9시에서 6시 딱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근무할 수 있는 곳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또 내가 정신보건 자격이 이미 갖춰져 있고 하니까 그냥 우연한 기회에 써봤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지금까지 근무한 직장 중에 여기가 지금 제일 오래됐거든요.
맞아요. 음. 음. <gasps>
그러니까 힘들긴 해도 사명감 없이 시작해도 그래도 하면서 내가 이런 일도 할 수 있고 잘 할 수 있네 이런 마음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항상 어떤 일을 시작하든지 뭔가 이렇게 막 나 잘할 수 있어! 레디! 이렇게 해갖고 막 직업을 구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서툴더라도 여러분들도 그냥 해보면서 적성을 찾기도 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재경 팀장님도 대학생 때 북구센터에서 실습을 했는데 그때 회원분들과 함께 지낸 기억이 좋아서 그래서 병원보다는 센터에서 근무하고 싶었다고 하셨어요.
아, 정말 마인드 훌륭하시죠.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이거 그래서 네.
회원 선생님은 병원에서 오래 일하다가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에 오셨대요. 그러니까 병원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좀 심한 상태에서 오셔가지고 치료 기간이 딱 이렇게 보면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바로 또 병원에 와서 치료하신 분들은 빨리 회복해서 나가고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보니까 아, 지역사회에 이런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구나를 경험하신 것 같아요.
일하시면서 어떨 때 가장 힘드신가요? 선생님 진짜 할 말 많죠?
네, 네, 저희 진짜 많죠.
<laughs> 일할 때 힘든 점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다들 이유는 각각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것도 각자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좋겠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인드링크 선생님들은 회원님들의 증상 관리나 회복을 위해서 정말 그 프로그램이나 어떤 면담도 이렇게 계획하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회원분들이 귀찮다는 이유로 또는 다른 이유들도 있고 합당한 이유들도 있지만 무작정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럴 때 같이 협력해서 하게 되면 더 좋은 결과들이 날 텐데 그러지 못할 때 저는 좀 힘이 많이 빠지거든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등록하지 않은 회원들, 그러니까 등록하지 않은 분들, 다른 기관에서도 저희 센터로 의뢰를 많이 해주세요. 그런 경우에 뭔가 총체적으로 상황이 어려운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저희 센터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른 복지 영역, 그러니까 근데 이런 행정 영역의 서비스를 이미 다 받고 있고 도울 준비를 이미 다 이렇게 유관기관들을 하고 있어요.
네네.
근데 정작 당사자가 부정적인 생각이나 아니면 그 여러 이유로 되게 뭔가 변화라든지 시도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의 그냥 손을 놓고 있는 경우들이 많고 그냥 자기 살던 대로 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을 만났을 때 좀 한계를 많이 느끼죠. 그러니까 내 의지랑 뭐 내가 으쌰으쌰 해서 되는 일은 아닌구나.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솔직히 힘 많이 빠지고 저희가 소진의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맞아요.
음,
그런 부분에서 저도 정말 힘들고 근아 선생님이 회원님들이 잠수 타실 때라고 <laughs> 했거든요.
음.
근데 저도 진짜 완전 동의해요.
이 말 하고 싶었는데 돌려 돌려 소통하지 않고 싶을 때 있잖아요. 솔직히 그러면 그런 여지를 두고 이렇게 선생님 우리 언제쯤 다시 한번 연락해요.
네네네네.
제가 뭐 이러이러한 상황이에요. 이런 걸 주면 좋은데 그런 과정 없이 연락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돼버리는 경우들 있으면 진짜 상처받고 스트레스 받거든요.
맞아요.
음,
네, 회원님들 우리 같이 힘을 합쳐봅시다.
음,
그러면 제가 마지막 들어온 사연을 읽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선생님, 우리 사연 읽기 전에 일단 여기서 사연 듣고 노래 들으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다음 달 공지하고 마무리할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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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다음 달도 저희 지니 선생님하고 저하고 진행을 할 거죠.
네, 네. 저 다시 한번 다음 달 저희가 주제는 마인드링크 사용백서 요렇게 한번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요.
주제가? 네.
여러분들이 이제 마인드링크를 이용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인 상담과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담당 선생님과 그 치료적 관계를 유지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할 때 팁 이런 것들, 그러니까 선생님도 노력해야 되지만 회원님들도 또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사연입니다. 이분은 이제 본인이 증상이 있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오해하거나 피해 의식이 있었고 또 모든 사람들이 저를 비난하는 것만 같은 망상에 시달렸다고 해요.
음.
네, 하지만 마인드링크에서 그룹 인지행동 치료를 받은 뒤로는 많이 나아졌습니다.
네.
마인드링크 그룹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인지훈련과 인지왜곡 교정에 대해 배울 수 있었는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생각 기록지 작성하는 그 방법이 생각이 납니다.
음, 음.
그래서 아, 정말 내가 피해를 받은 것인가? 객관적으로 생각해보고 증거가 없고 피해를 받은 게 없을 때 아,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지면서 내가 바라보는 세상을 하나의 망상으로 간주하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제가 즐거워질 수 있는 일에 몰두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었다라고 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그룹인지 행동치료에 대한 좀 효과성을 진짜 남겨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음, 음.